전문
미세하고 강력한 분쇄력. 음식물 처리기 비바싱크. 한국물 기술인증원 인증. 이천팔 년 개업 특허받은 기술력. 자체 생산 및 제조, 크로스 칼날, 해머, 맷돌, 무소음 사 단계. 이중 삼 종의 여섯 개 칼날, 특허받은 사중 크로스 칼날이 동시작동. 특허받은 한국형 음식물 처리기, 음식물 처리기 비바싱크.
그것만 해주시면 돼요, 이사장님. 네. 그게 이제 무거워서 요거만 닦아서 여기만 얹어드리면 아, 어떡해.
뭘 어떻게 해요?
죄송해요. 제가 이상하게 허리가 요새 너무 아파가지고 제가 아무튼 검사를 해야 되는데. 네. 지금 이번에 코로나 확진돼가지고 자세가.
뭐냐?
어, 뭔가
뭐야?
빼야 되겠나? 기름기 있지?
네, 그거 뒤에 산 있으니까 조심해서. 네. 이제 안 나오셔도 되니까 그렇게 얘기를 하고 갔어요, 이 사장님. 네.
아, 고맙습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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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돌아요?
들어가세요.
네, 도네. 뭐 에어씨씨는 우리가 모르지.
안 갖고 왔으면 망할 뻔했네.
아니, 아니, 탱커는 건 아니고 요즘에 퐁퐁을 안 쓰셔도 돼요. 왜냐면 저기가 고온 상태라는 거라서 기름기 있는 거 아니면은.
됐고.
더 필요하세요?
다, 다 됐어요.
다 됐어요? 괜찮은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많이 넣어버리면 나중에 배가 콕 막혀버려요.
아, 그쵸. 그래서 조금씩 넣어요.
그렇게 넣어가지고 하면 나중에 콕 터져요.
지금 오늘 막 그거에서 이렇게 모아놔서 알겠습니다. 알고 있어요. 조금씩 해야 돼.
그리고 나중에 한번 싱크대 물 받아서 한 번에 많은 양을 한번 흘려보내세요.
네. 저희 지금 뚫어폼도 해요.